한때는 자신을 쫓아다니는 여자에게 무덤덤했던 남자가 이제는 반대로 여자의 관심을 간절히 바라는 시기가 왔습니다. 중년의 연애는 달라졌습니다. 안녕하세요. 관계 심리와 이성 감정 변화에 대해 상담해온 김연애 전문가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왜 중년 여성이 먼저 남자를 쫓게 되는지, 그리고 그 남자가 가진 특별한 매력이 무엇인지 깊이 들여다보려 합니다. 여자의 마음을 움직이는 남자, 그가 가진 진짜 매력은 겉으로 보이는 것보다 훨씬 섬세합니다. 어떤 남자가 여자의 감정을 자극하고 어떤 남자가 여자를 지갑까지 열게 만드는지 지금부터 함께 확인해 보세요. 이야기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댓글에 육 하나만 남겨주시면 정말 큰 응원이 됩니다. 일. 여자가 돈 쓰는 남자. 누군가에게 마음을 빼앗긴다는 건 어느 순간 지갑이 열리는 감정의 움직임이기도 합니다. 중년 여성이 먼저 돈을 쓰며 남자를 쫓는 상황, 그 중심엔 독특한 매력을 지닌 남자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남자 외모가 출중하거나 돈이 많은 사람은 아닙니다. 서울에서 옷가게를 운영하는 오십육 세 남성은 유독 여성 고객이 많습니다. 말이 많지도 않고 큰 소리로 웃지도 않지만 그의 곁에는 늘 여성 손님이 머뭅니다. 그는 여자 손님이 옷을 입어보면 꼭 한마디를 덧붙입니다. 이건 고객님만 소화할 수 있겠네요. 단순한 멘트 같지만 이 한마디에 손님은 특별함을 느낍니다. 그리고 다음 방문 때엔 커피나 간식을 챙겨오곤 하죠. 어느 날은 골프 모임 여사친이 백화점 상품권을 줬다는 이야기도 나옵니다. 그 남자의 비밀은 여자를 여왕처럼 느끼게 만드는 말투입니다. 여자가 먼저 돈을 쓰는 관계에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존중받는다는 느낌을 지속적으로 받는다는 점입니다. 단순히 칭찬을 반복하는 게 아닙니다. 그 남자는 여자의 말에 진심으로 귀를 기울입니다. 그땐 많이 속상하셨겠어요. 제가 다 화가 나네요 같은 반응은 상대의 감정을 읽고 있다는 신호죠. 이런 남자에게 여자는 자꾸 잘해주고 싶어집니다. 단순한 계산으로는 이해되지 않지만 감정은 돈보다 강하게 움직입니다. 특히 감정적으로 목마른 중년 여성에게는 이런 따뜻한 눈빛과 공감이 더 깊게 스며듭니다. 결국 여자가 먼저 밥을 사고 선물을 하고 연락을 이어가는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그 남자와 함께 있으면 나 자신이 괜찮은 사람처럼 느껴지기 때문입니다. 남자는 아무것도 내세우지 않았지만 여자는 그 남자에게 마음을 줬고 지갑도 함께 열었습니다. 이. 말없이 여심 훔치는 법. 중년이 되어도 여자의 마음은 말 한마디, 눈빛 하나에 흔들립니다. 하지만 때로는 말보다 말없는 태도가 훨씬 강력한 매력을 발휘합니다. 특히 조용하지만 단단한 분위기를 지닌 남자는 오히려 더 오래 기억에 남습니다.
경기도의 한 와인바에서 일하는 오십삼 세 남성은 말수가 적은 편입니다. 하지만 퇴근 후 그를 찾는 여성 손님은 줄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단순합니다. 그가 조용히 따라주는 와인 한 잔, 눈을 마주치는 그 삼 초의 정적 속에 여자는 나를 바라봐주는 진심을 느낍니다. 말이 없는 대신 그는 행동으로 여자의 마음을 읽습니다. 손이 시려워 보이면 따뜻한 차를 먼저 권하고 피곤해 보이면 오늘은 무리하지 마세요라는 말로 마무리합니다. 이런 남자는 드러내지 않지만 관심을 깊게 주는 방식으로 마음을 흔듭니다. 중년 여성이 가장 싫어하는 남자는 본인 얘기만 늘어놓는 사람입니다. 반면 말없이 여자의 상황을 눈치채고 먼저 배려해주는 남자는 잊히지 않습니다. 중년의 이성관계는 말로 유혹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과묵함 속에서 묻어나는 배려와 신뢰가 여자의 마음을 흔듭니다. 여자는 자기 이야기를 들어주고 나를 지켜보는 그 시선을 사랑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남자가 말없이 챙겨준 작은 행동 하나, 따뜻한 시선 하나에 이 사람 믿을 수 있겠다는 신뢰를 느끼죠. 말이 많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중요한 건 말 대신 무엇을 보여주느냐입니다. 여심은 결국 나를 대하는 방식에 반응합니다. 입으로 유혹하지 말고 눈빛과 행동으로 말하세요. 그게 바로 말없이도 여심을 훔치는 진짜 방법입니다. 삼. 감정기복 심한 남자는 퇴출 대상. 여자들이 가장 피하고 싶은 남자, 그 일 순위가 뭔지 아시나요? 돈 없는 남자도 아니고 못생긴 남자도 아닙니다. 바로 감정 기복이 심한 남자입니다. 처음엔 다정하다가도 갑자기 싸늘해지고 사소한 말에 토라지고 약속을 잡고도 기분 따라 번복하는 사람. 이런 남자와 함께 있으면 여자는 늘 눈치를 봐야 하고 내가 뭘 잘못했나 불안해집니다. 서울의 한 미용실에서 일하는 마흔팔 세 여성은 두 달 전 소개팅으로 만난 남자와 딱 세 번 만났다고 합니다. 첫 만남에선 너무 친절해서 마음이 갔지만 두 번째에는 말도 없이 짜증을 냈고 세 번째엔 내가 연락할게라는 말만 남긴 채 사라졌죠. 그 뒤로 연락이 와도 이미 마음은 닫혀 있었습니다. 여자는 남자의 감정 불안을 본능적으로 멀리합니다. 왜냐면 그건 예측할 수 없고 조절되지 않는 불안정한 관계로 이어지기 때문입니다. 중년 여성은 더 이상 감정적으로 소모되는 관계를 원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기분 따라 말이 바뀌고 감정 따라 태도가 오락가락하는 남자는 빠르게 관계 퇴출 대상이 됩니다. 반대로 여자가 마음을 열고 오래 함께하고 싶은 남자는 감정의 폭이 크지 않은 사람입니다. 항상 차분하게 말하고 기분이 안 좋은 날에도 감정을 억누를 줄 아는 사람. 중년 여성은 이런 남자에게서 안정감을 느낍니다. 그리고 그 안정감이 곧 다시 사랑할 수 있다는 용기를 주죠.
이성관계에서 가장 중요한 건 신뢰입니다. 그 신뢰는 평온한 감정선에서 시작됩니다. 흥분하거나 욱하는 모습, 갑자기 말없이 사라지는 행동, 이런 것들은 단 한 번이면 충분히 관계를 끊게 만듭니다. 좋은 사람처럼 보이려 하지 말고 불편하지 않은 사람이 되세요. 감정이 조용한 남자, 그 사람이야말로 여자가 끝까지 곁에 두고 싶어하는 진짜 남자입니다. 사. 잘난 척하는 남자, 최악의 매력. 중년 여성이 가장 지쳐하는 남자의 유형이 있습니다. 바로 자기 자랑이 많은 남자입니다. 처음엔 똑똑해 보이고 말도 잘하고 경험도 많아 보여 호감이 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 여자 입에서 이런 말이 나옵니다. 지가 얼마나 대단한 사람인지 하루에 세 번은 들어야겠더라. 자신의 업적, 돈, 아는 사람, 여행 경험까지 줄줄이 늘어놓는 남자는 듣는 사람을 지치게 합니다. 경기도 분당에 사는 오십사 세 여성은 얼마 전 소개팅에서 이런 남자를 만났다고 합니다. 첫 식사 자리에서 시작된 이야기는 전부 자화자찬. 내가 옛날에 외제차 몇 대 굴렸는지 알아요? 나 진짜 인기 많았어요. 그리고는 요즘 여자들은 수준이 좀 떨어져라는 말까지. 그날 이후 다시 연락은 오지 않았다고 합니다. 당연하죠. 여자는 남자의 스펙보다 상대가 자기 이야기를 들어주는 사람인지 먼저 봅니다. 잘난 척하는 남자는 결국 나만 중요한 사람이란 메시지를 내뿜게 됩니다. 그리고 여자는 그런 남자에게 마음을 주지 않습니다. 오히려 조용히 자신의 삶을 살아가는 남자가 더 매력적입니다. 내가 묻지 않으면 말하지 않고 말할 때에도 담백하게 전달하는 사람. 그런 남자에게선 오히려 궁금함이 생기고 자연스럽게 대화를 이어가고 싶어집니다. 자랑은 자신감이 아니라 불안의 표현일 수 있습니다. 내가 이만큼 대단하다고 말해야 상대가 나를 떠나지 않을 것 같다는 두려움이 그 안에 숨어 있습니다. 하지만 중년 여자는 겉멋든 과시보다 조용한 배려에서 더 큰 매력을 느낍니다. 당신의 매력을 드러내고 싶다면 말이 아니라 태도로 보여주세요. 누군가를 향해 진심으로 웃고 상대의 말에 귀를 기울이고 스스로를 조용히 지켜내는 사람. 그런 남자에게 여자는 마음을 엽니다. 잘난 척 대신 진심을 보여줄 때 비로소 매력은 살아납니다. 오. 외모보다 분위기가 무기. 중년 여성이 한 남자에게 끌리는 가장 큰 이유는 외모가 아닙니다. 잘생긴 얼굴, 좋은 몸매는 잠깐의 호기심은 줄 수 있어도 마음을 오래 머물게 하진 못하죠. 그보다 훨씬 강력한 무기가 있습니다. 바로 분위기입니다. 서울 강서구에서 작은 커피숍을 운영하는 오십이 세 남성은 눈에 띄게 잘생긴 사람은 아닙니다.
키도 작고 옷차림도 수수하죠. 그런데 그의 가게에는 매일 여성 손님이 줄을 잇습니다. 특히 오십 대 이상 여성 고객들이 그를 두고 볼수록 매력있다며 웃으며 이야기합니다. 그 이유는 하나입니다. 그 남자에게는 묘한 여유와 따뜻한 분위기가 흐르기 때문입니다. 말투는 조용하고 행동은 느긋합니다. 커피를 내릴 때도 서두르지 않고 주문이 밀려도 얼굴을 찌푸리지 않습니다. 그가 손님에게 오늘은 바람이 좀 차네요. 따뜻한 라떼 드릴까요? 라고 말할 때 여자는 그 말 한마디에서 나를 위한 특별한 배려를 느낍니다. 사실 중년 여성은 외모에 크게 기대지 않습니다. 대신 분위기 있는 남자에게는 자연스레 마음이 열립니다. 그 분위기란 무뚝뚝한 듯하지만 예의 바르고 말수가 적지만 상대를 살피는 섬세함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자신감이 과하지 않은 조용한 자기 확신이 느껴질 때 여자는 깊이 끌리게 됩니다. 거울을 보며 외모를 가꾸는 것도 중요하지만 당신이 풍기는 분위기를 더 중요하게 생각해 보세요. 같은 카페에 앉아 있어도 어떤 남자는 주변을 불편하게 만들고 어떤 남자는 아무 말 없이도 편안함을 줍니다. 그 차이는 목소리의 톤, 말의 속도, 그리고 눈빛과 자세에서 나옵니다. 중년 남자에게 진짜 필요한 건 말하지 않아도 느껴지는 여유입니다. 그 여유는 하루아침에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스스로를 다스리고 상대를 배려하고 작은 순간에도 진심을 담는 태도에서 생겨납니다. 외모보다 중요한 건 그 사람 옆에 있을 때 내가 어떤 기분이 드느냐입니다. 그리고 그 기분을 좋게 만드는 남자에게 여자는 계속해서 머물고 싶어집니다. 분위기를 갖춘 남자 그 자체가 최고의 매력입니다. 지금이 연애 적기다. 중년 이후의 연애는 더 이상 외모나 조건의 문제가 아닙니다. 이제는 누구와 있느냐에 따라 삶의 온도가 바뀌는 시기입니다. 오늘 이야기에서처럼 여자가 먼저 다가가고 마음을 쓰는 남자들은 어떤 공통된 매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그건 과한 자기 표현도 강한 성격도 아닙니다. 조용한 배려, 일관된 감정선, 말없는 공감, 그리고 분위기. 이 네 가지는 나이를 먹을수록 더욱 값지고 귀한 매력입니다. 혹시 스스로를 나는 별로 가진 게 없는데라고 생각하시나요? 지금 이 순간부터라도 마음을 여는 연습을 해보세요. 말을 아끼되 진심은 전하고 감정을 다스리며 상대를 따뜻하게 바라보는 것. 그게 바로 지금 이 시기의 연애를 위한 최고의 무기입니다. 사랑은 젊음의 전유물이 아닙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의 나이가 바로 연애의 적기입니다. 그 설렘은 여전히 당신 안에 있고 누군가의 마음을 움직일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야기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 댓글에 육 하나만 남겨주시면 정말 큰 응원이 됩니다. 여러분의 생각도 댓글로 들려주세요.